아니 천주교. 아! 띵동! 저기요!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이거 좀 떼갈게요. 안녕하세요, 우정입니다. 이번에 해본 게임은요, 국산 공포게임 더 엘리베이터고요. 가격은 기억 안 나고요. 스토리는 엘리베이터에서 이뤄지는 좌충우돌 사춘기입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Go get him. 하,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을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말을 또 왜 이렇게 무섭게 해, 이 사람은. 아니 왜 4층에 있어? 불길하다, 불길해. 전에 살던 곳은 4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다. 왜 이렇게 죽는다는 말을 많이 해, 이 사람. 그렇게 쉽게 말하는 거 아니야. 비록 좀 대출을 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서 사는 게 맞다. 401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아, 뭘 또 불길해. 그러면서 뭐 4층에 사는 사람들 다 뭐? 그러게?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들어눕자. 호드가 너무 심해요. 맞다. 문이 열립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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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무서워. 불이 꺼져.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너무 무서워. 아 뭐야. 아 별일 없었구나. 와 진짜 소름 돋는다 이 게임. 나 벌써 무서운데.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이 잠들었다. 아직은 그래도 별일 없네요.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와 이거 한국 게임 맞네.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 빚이 더 공포긴 해. 오늘은 팀장한테 된통 깨졌다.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뭐라 할 건 없잖아. 아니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 떠올린 것 자체가 손해다. 기분도 꼴쭉꼴한데 맥주나 한 캔 까야겠다. 뭐야, 눌러져 있네? 엄마! 왜 10,000원이야 미친. 타는데 10,000원입니까? 아 몰라, 타고 가야 돼 난. 아 어쩌라고. 아! 깜짝이야. 10,000원이라고 떠있다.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계단으로 걸어서 올라가야겠다. 아 무서워. 어두워.
땀나. 진짜 무서워. 따라오는 거 아니잖아. 와, 씨. 아니, 미친. 야, 집 당장 바꿔야겠다. 아니, 천주교. 아! 띵동! 저기요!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이것 좀 떼갈게요. 아, 불길해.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 문득 어릴 적 들었던 계단이 떠올랐다. 아무도 타고 있지 않는데 10,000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팔뚝에 돋은 닭살을 무심결에 문지르며 그럴 리 없다며 어색하게 웃어넘겼다. 기분이 꺼림칙하다. 계단을 올라갈까 하다 멍청한 생각이 들었다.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 두고 분명 어제 떠올려버린 어릴 적 계단 때 귀신이라도 웃기. 야, 근데 진짜 이거 보고 나면 엘리베이터 못 탈 것 같아. 어떡하지? 미신을 믿기엔 난 너무 늙었다. 마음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의 피로감이 더 크다. 왜 또 눌러져 있고 난리야. 아, 버그인가? 으악! 진정하자. 무서워할 거 없다. 노란색 비상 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다. 여보세요? 우와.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참 동안 날뛰었다. 덜덜 떨리는 손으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를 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참아냈다. 몇 시간 지난 뒤 심드렁한 표정의 시설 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그는 테스트 삼아 엘리베이터를 몇 번 타봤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했다. 나는 겪었던 증상을 이야기하면서 업체를 불러서 자세히 검사해야 된다고 열번을 토했다. 알았다고 하고 돌아갔지만 태도를 보아하니 없었던 일로 무마하려는 게 분명했다. 레알 억까 지려. 회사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 힘들다. 엘리베이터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타겠습니다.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 계단을 올라가자. 엘리베이터 타자 그냥. 아, 계단이 더 무서운데. 자, 운동한다 생각하고 허, 둘, 허, 둘, 하나, 둘. 아씨. 우유 배달이요. 쿠팡입니다.
아니 뭐야. 아니 엘리베이터에서 쾅쾅쾅쾅 거리는 소리가 났어. 방금 화낸 건가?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서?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질 않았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을 해야 될 것 같다. 아니 미친. 아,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년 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난 일은 무엇일까? 띵동 띵동 띵동. 안녕하세요. 혹시 죄송한데 저랑 3층 쪽 가주실 수 있나요? 왜 3층이야 오늘은?
뭐야님 왜 잘함?
뭘 잘해 잘하기는. 무서워 죽겠는데 손에서 땀 계속 나고. 아 가기 싫어. 아우 가기 싫어. 아우 가기 싫어 죽겠어 그냥. 그래, 여기서 살자. 응? 불이 안 켜져! 불이 안 켜지잖아요. 엄청 많이 갔어. 아, 저 빨간불 뭐야. 소화전 안 빛났잖아 원래. 이렇게 안 빛났다고요. 집이 어디야 우리 집. 소화전 왜 열려있어. 여기 어디 아닌가요? 보여요? 뭐? 아 여기 3층이라고? 아 맞네. 휴. 아무것도 안 보여. 어두워. 잠깐만. 또 3층인데? 무서워. 이거 피지컬 필요한 거 아니겠죠? 아 못해요 그럼. 어? 열렸다고? 수고하세요. 안 사요. 안 타요. 그냥 운동할게요. 이렇게. 허벅지 튼튼해지고 좋죠 뭐. 나 원래 운동하려고 했어. 오히려 좋아. 이미 눌러져 있어 4층이라고. 아이 미친. 아!
아니 미친. 정신을 차렸을 때는 이미 병원이었다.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 아니 미친, 한국 귀신이라 더 무서워. 난 태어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 겪었던 일에 대해서 얘기하고 상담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 아, 나 진짜 엘리베이터 못탈 것 같아. 어떡해. 아, 진짜 무서워. 아, 나 진짜 엘리베이터 못탈 것 같아. 어떡해. 새로운 집주인 금세 나타났다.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한지 시종일관 표정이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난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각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 농담하지 마라. 세상에 귀신 어딨나? 난 기분이 매우 좋다. 주변 시세보다 몇 천만 원 싼 값에 직장 근처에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 아, 새로 집을 산 사람으로 왜 내가 플레이를 해야 돼? 전주인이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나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 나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말이다. 아싸. 와, 엘리베이터 너무 좋다. 랍스타. 아, 좋은 게임이었네요. 나도 리뷰 달래. 렉 걸렸어. 잠시만. 아, 무서워. 아, 렉 걸렸어. 컴퓨터 왜 이래. 아, 대박 무섭네. 이거 하고 나서 엘리베이터 못 탄다. 인정? 인정. 근데 좀 짧아서 아쉬웠음. 그리고 결말이 살짝 허무한 듯? 그래도 한국 게임이니까 한국 사람이며 응원합시다. 인정. 끼키는 이걸 어떻게 57분이나 한 거야? 정 구웠을 리 없고 두 번 한 거 아니야?